CJ제일제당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J제일제당은 식품 그리고 사료사업, 생명공학사업을 목적으로 하는 업체이죠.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 바로 이제 저점인 96,000원, 96,000원에서 지금 저점이 올라가고 고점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보시게 되면 바로 이제 상승 추세에 접어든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겠죠. 바로 이제 추세 지지선을 지지를 받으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반등하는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는데, 바로 이때 어떻게 되죠? 바로 이제 그동안의 추세를 지지를 해줬던 추세 지지선이 무너지면서 주가가 한 차례 큰 폭으로 빠지는 그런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추세를 이탈한 부분이 어떻게 되죠? 바로 이제 비중 축소하는 그 위험 관리하는 차원이 되겠죠. 이 보시게 되면은 CJ제일제당 같은 경우 또한 지금 고점과 바로 이제 저점을 이어보고 거기에 해당하는 허리라인, 미드컷 라인 이어보니까는 이 차례 또다시 이때 지지를 해줬던 모습이 나타나지만 또다시 주가가 하락하는 무너지는, 허리가 무너지는 모습이 지금 나타났습니다. 이때는 또다시 허리가 무너지면서 큰 폭으로 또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는 바로 이 부분 12만원 부근인데요. 12만원까지 지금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지만은 이 12만원 부분에서 주가가 또다시 반등하면서 주가가 지금 5일선 부분까지 상승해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 12만원, 12만원까지 이탈한다면은 바로 이제 전저점이 바로 이제 96,000원까지 하락할 수 있는 부분이 지금 예상될 수 있겠죠. 이 CJ제일제당 같은 경우 지금 간단하게 재무구조를 살펴보게 된다면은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 지금 이제 양호한 모습 실적면에서는 나쁘지 않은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고, 부채 비율 같은 경우에 136%, 유보율 같은 경우 2000%가 넘는 상당히 뛰어난 유보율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CJ제일제당에 대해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이나 궁금하신 분들은 기업 정보 분석방으로 가셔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 꼭 한번 확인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CJ제일제당 다시 한번 차트를 보겠는데요. 이 CJ제일제당 같은 경우 바로 이제 12만 2천원, 금일 같은 경우 12만 2천원으로 지금 이제 상승하는 양봉 흐름으로 전개되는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일단 지금 여기에서 지금 이제 주가가 빠지지 않고 상승한다면 또다시 15만원 허리라인까지 올라갈 수 있는 시점이겠죠. 그리고 또한 15만원, 15만원을 또 돌파한다면 20만원까지 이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박스권 라인을 지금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 CJ제일제당 가지고 계시는 분은 일단 지금 현 시점에서는 양봉 흐름이잖아요. 바로 이제 12만원, 이 부분이 바로 이제 12만원 되겠는데요. 11만 9천원, 11만 9천원. 이 부분을 또다시 이탈한다면 바로 이제 전저점, 최저점인 96,000원까지 하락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부분 19만원을 지금 돌파하는 모습이 지금 나타났지만 또다시 이 부분이 이탈한다면 일단 비중 축소 하셔야 되겠죠. 96,000원까지 내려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양봉 흐름 시 재매수 시점 가능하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래도 위험관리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CJ제일제당 신규로 들어가실 분은 지금 신규로 들어가시는 것보다 이 15만원 허리라인을 또다시 돌파하고 지지받을 때 또는 이 저점인 96,000원, 96,000원에서 이 시점 양봉 흐름 시 신규 접근 가능하겠습니다. CJ제일제당 종목 분석이었습니다. 검색창에서 증권정보 채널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국내 최대의 증권 카페로 오실 수 있겠습니다. 검색창에 증권정보 채널 검색을 해보시면 사이트가 하나 나오는데요. 증권정보 채널 이쪽에 클릭하시게 되면 국내 최대 증권 카페 100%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카페로 오실 수 있겠습니다. 좌측 게시판에 살펴보시게 되면 바로 고수대기 공부방 게시판이 있는데요. 이곳에는 초보 동영상 강의 그리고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으로 들어가 보시면 바로 이제 급등주의 10가지 전제 조건의 비밀, 그리고 주식으로 수익 내는 법 등 각종 기법에 관련된 강의가 아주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많은 도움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또한 좌측에 보시면 UCC 도형 분석방이 있는데요. 바로 또한 이쪽에 들어가시면 회원님들이 장중에 의뢰하시는 각종 종목에 관해서 저희 운영진들이 UCC 종목 분석을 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또한 좌측 게시판에 보시면 회원 주식 추천방이 있습니다. 이곳은 증권정보 채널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수많은 제야의 고수님들이 추천을 해주시는데 장중에 리딩 그리고 마지막에 AS까지 철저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증권 카페 증권정보 채널에서는 100% 무료 카페이고요. 여러분들이 정보를 얻으심에 있어서 전혀 부담감이 없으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증권정보 채널에 오셔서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